하나님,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을 도와주시옵소서. 건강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기도의 은혜도 주셔서 하늘 문 열리게 하시고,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만나고 가는 새벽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 눈 뜨자마자 일어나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손을 내미사 손잡아 주시고 저들을 도와주셔서 새벽 일어나는 게 힘든데 새벽에 힘을 얻는 새벽 제단으로 하나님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은혜 주시고 오늘도 새벽에 은혜 받고 기도 많이 하고 가는 힘을 얻는 새벽 제단이 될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봐요. 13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뭐라고 나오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이것이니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 악이 뭐냐? 네 가지가 나와요. 교만, 거만, 악한 행실, 패역한 입. 이게 악이랍니다. 인생의 지혜가 뭐냐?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인생의 지혜예요. 아멘. 머리 똑똑하고 잔머리 막 쓰면서 그게 인생의 지혜가 아니고요. 지혜가 뭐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뭐라고요? 악을 미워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뭐라고요? 악을 미워하는 거예요. 그 악이 뭐라고요? 네 가지가 나와요. 미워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미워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 말 기억하죠? 한 두 번 정도 했는데, 사람이 성숙하다는 게 뭐냐라면 뭘 더 해야 되는지를 아는 게 아니고 뭘 더 안 해야 되는지를 아는 게 성숙이에요. 그러니까 뭘 자꾸 더 하려고 하는 것보다 아, 내가 뭘 하면 안 되는구나, 뭘 내가 참아야 되는구나, 절제해야 되는구나를 아는 게 성숙이에요. 우리가 그 젊은 애들도 연인끼리 보면 뭐 선물도 더해주고 뭘 자꾸 더 하려고 그러잖아요. 사랑하는 연인들은. 근데 성숙한 부부는 내가 뭘 더 안 해야 되는지를 아는 게 더 성숙한 부부예요. 근데 젊은 연인들은 막 생일날 꽃다발 주고 막 저는 한 번도 그런 것도 없지만 꽃다발도 주고 뭐 선물도 주고 뭘 더 하려고 그래요. 근데 성숙한 부부는 내가 부부관계에서 뭘 더 안 해야 되는지를 아는 게 성숙한 부부예요. 여러분 또 보면 진짜 성숙한 부부는 욕도 안 해요. 성숙한 부부는 화도 안 내요. 왜냐하면 젊었을 때 다 했거든요. 그것보다 성숙한 부부는 내가 이 사랑하는 이 배우자를 위해서 오래된 부부든 뭘 더 안 해야 되는지를 아는 거예요. 그렇죠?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자꾸 더 하려는 것보다 이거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면 안 되는구나라는 걸 알 때 그 사람의 신앙은 성숙해지는 거예요. 목회자도 봐요. 설교도 잘하고 다 잘해요. 근데 목사님이 안 해야 될 것을 자꾸 해요. 그러면 교회가 무너진다고요. 근데 목회자가 설교가 좀 안 되고 뭐 좀 부족해도 목회자가 뭘 안 해야 되는지를 안 하고 절제할 때 교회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은 그래요. 오늘 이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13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뭔가 기도를 더 많이 하고 뭔가 전도를 더 많이 하고 봉사를 더 많이 하고 성경을 더 많이 읽고 그렇게 말하잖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뭐라고요? 안 해야 될 것을 안 하는 거예요. 악을 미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뭘 더 하려고 해요. 목회자는 너무 기쁘고 감사하죠. 그런데 가장 기본이 뭐냐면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악을 미워해야 봉사도 섬김도 기도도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의 성숙이라는 것은 뭘 자꾸 더 하려고 하는 것보다 안 해야 되는 것을 안 하는 게 바로 거룩이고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한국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사회봉사 많이 합니까? 헌혈운동 얼마나 많이 해요. 그런데도 세상 사람들은 교회가 뭘 더 하느냐를 주목 안 해요. 안 해야 되는 걸 교회가 한 번씩 해서 뉴스 보도 나오면 세상 사람은 교회 지탄하는 거예요. 저 교회가 별다를 바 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싸우는 거는 끝장나는 거예요. 교회가 싸우고 물욕, 자리 싸움하고 이권 이렇게 들어가면 세상 사람들은 교회가 아무리 좋은 일 많이 해도 교회를 지탄해요. 정말 교회 보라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네 가지죠. 악을 미워하는 거예요. 안 해야 될 것을 안 하는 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오늘 또 여러분도 여러분 삶 속에 신앙 속에 안 해야 될 것을 하는 것을 조심하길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화내는 거, 교회 안에서 짜증내는 거, 교회 안에서 소리 지르는 거, 교회 안에서 미워하는 거. 담배하고 술은 안 피잖아요. 근데 이런 교묘한 악을 교회에서 하고 있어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얼마나 더 많이 봉사하고 얼마나 더 앞에서 뭘 하고가 아니에요. 안 해야 될 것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럴 때 교회는 건강해지고 교회는 좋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 네 가지 한번 읽어봐요. 시작. 교만, 거만, 악한 행실, 패역한 입은 하나님이 싫어해요. 하나님이 미워해요. 자, 교만한 거, 거만한 거, 악한 행실, 그 다음에 패역한 입입니다. 한마디로 뭡니까? 교만입니다. 하나님은 교만을 가장 싫어하는 것. 이건 악이에요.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는데 뭘 미워한다고요? 한마디로 교만을 미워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한 것을 가장 싫어합니다. 그러면 교만이 왜 나옵니까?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해이해질 때 교만이 올라와요. 다 연결되어 있어요. 자, 목회자가 왜 교만해집니까? 제일 쉬운 예를 목회자 들게요. 목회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해이해지면 교만이 올라와요. 머리를 치켜들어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성도가 왜 교만해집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해이해지니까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럴 때 교회는 그 교만한 한두 사람 때문에 교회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해이해질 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뭡니까? 겸손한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이렇게 교만은 머리를 치켜들지만 교만은 머리를 숙여요. 숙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케스트라 연주에도 세컨 연주가 있죠. 뭐 세컨 바이올린, 세컨 플룻, 뭐 세컨가 있어요. 이 세컨는 표시가 안 나요. 인기도 없어요. 그런데 오케스트라가 진짜 아름다운 연주를 하려면 이 세컨가 잘해야 돼요. 여러분, 드라마나 영화도 주인공이 돋보이잖아요. 주인공이 돋보이려면 조연들이 잘해줘야 돼요. 그래야 주연 배우가 돋보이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리더십이 세워지려면 좋은 fellowship들이 많아져야 좋은 리더십이 세워지는 거예요. 어떤 교회는 목사님이 목회를 잘 하신다. 그건 목사님 혼자만의 역량도 있지만 좋은 장로님, 좋은 안수 집사님, 좋은 성도들이, 좋은 팔로들이 목사님을 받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의 능력, 실력보다 목사님이 더 밖으로 유명해지는 목사님이 있어요. 내가 좋은 fellowship을 계속 섬기다 보면 하나님이 좋은 리더십 세대가 지나가고 나면 그 사람을 하나님이 좋은 리더십 세대로 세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다 계승되는 거예요. 원로 목사님과 후임 목사님의 갈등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원로 목사님이 계신다면, 교회 만약에 현직에 계신다면 좋은 fellowship으로 목사님을 잘 모시다 보면 목사님이 정말 교회 못 나올 때 되면 이분이 좋은 리더십이 되는 거예요. 모든 교회는 이렇게 될 때 건강한 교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빛나려는 사람 되지 말고 남을 빛나게 해주는 사람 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도 빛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될 때 교회가 건강해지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찬양팀 하시는 리더들이 너무 잘해요. 저는 한마디도 한 적 없어요. 근데 다른 교회나 이렇게 좀 작은 교회는 웬만하면 다 이렇게 세우니까. 근데 찬양 리더들이 올라가서 찬양 멘트를 너무 길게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성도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보다 이 멘트 듣는 거예요. 목사님의 설교가 30분인데 멘트를 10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배 인도하는데 사회자가 불필요한 말을 너무 많이 한다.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모양이든지 내 신앙과 영성과 이런 것들이 드러내려고 하면 안 돼요. 드러내려고 하면 돼요. 그래서 예배를 사회하는 사람은 예배 사회만 딱 끝나는 거예요. 찬양팀 인도하는 사람은 찬양팀 찬양만 계속하다가 마지막 마무리 기도 딱 하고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찬양팀 인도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근데 딱 이렇게 하세요. 각종 교만을 조심하시되 영적 교만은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은근히 드러내려는 게 있어요. 설교자도 마찬가지예요. 은근히 설교 예화 속에 자기를 드러내려는 그런 게 있어요. 이거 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내가 겸손하다고 말하면서 교만한 사람이 있고, 내가 교만하게 될까 늘 조심하게 생각하는 겸손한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은 후자가 되길 바랍니다. 입으로는 겸손하다고 겸손한 척 사람들 앞에서도 막 하면서도 교만한 사람이 있고요. 자기는 교만하다고 말하면서 늘 교만할까 봐 조심하는 겸손한 사람이 있어요. 늘 우리는 자기를 드러내려고 보다 하나님을 드러내려는 사람이 돼야 돼요. 나를 드러내려는 욕심보다 하나님을 드러내려는 욕심으로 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목회자는 항상 십자가 뒤로 가고 성도 뒤로 가야 돼요. 근데 목회자가 십자가 앞에 나오고 성도 앞에 나오면 교회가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건강한 교회, 행복한 교회, 좋은 교회를 만드는 것은 겸손한 성도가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런 교회를 만드는 일에 최대한 봉사를 하세요. 그러면서도 여러분의 일이 딱 끝나면 뒤로 가세요. 그리고 그림자처럼 서 계시면서 흐뭇한 미소를 지으세요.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아도 다 알아요. 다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건강하고 행복하고 좋은 교회를 만드는데 최대한 기여를 하시고, 몸으로 기여하시든 물질로 기여하시든 기도로 기여하시든, 그러나 그 일이 끝나고 나면 조용히 뒤로 가셔서 그 일이 잘 이루어진 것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림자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그 사람을 갚아주시는 겁니다. 여기서 상을 받으면 저기서 상 받을 게 없다 그랬습니다. 좋은 리더가 되기 전에 좋은 팔로워의 모습을 보이세요. 앞선 리더를 겸손하게 따르면 하나님은 적절한 때에 그 리더십 세대가 지나가면 여러분을 리더십 세대로 세워주는 것입니다. 어제 정경희 권사님 심방을 갔어요. 멀더만요. 삼성동 꽤 많이 가더만요. 근데 이사 가서도 우리 교회 계속 오시니까 가보니까 멀더라고요. 저 한남대교를 가서 한남대교에서 저까지 가는데요. 이 허리 척추 성형 수술하시고 뭐 이게 세면 뭐 그런 수술하셨잖아요. 근데 이사 예배 겸 이렇게 이 퇴원 감사 예배를 갔는데요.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몰라요. 정경희 권사님도 너무 반가워하시고 그 딸 박경희 권사님 너무 좋아하고, 언니 미국에 있는 언니 사모님이 이제 오셔서 예배를 드렸는데 너무 좋아요. 좋아하고요. 권사님 좋아하실 찬양이 뭔가 생각하다가, 권사님 이 찬양 좋아하세요? 이거 부를게요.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사모님이 우리 엄마가 이 노래 너무 좋아해서 외우는 노래라고 그래서 찬양하고 이렇게 했는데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사람을 살리는 교회예요. 할렐루야. 사람을 살리려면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우리 교회는 살아나는 교회예요. 사업에 실패하고 부도 맞고 질병으로 한 번쯤 죽으려고 했던 사람들도 우리 교회 오면 살아나는 교회, 살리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영혼도 살아나고 믿음도 살아나고 기도도 살아나고 사업도 살아나고 건강도 살아나고 자식도 살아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세요. 하나님께 머리를 숙이는 겸손한 자세를 가지세요. 하나님은 정직한 자의 완전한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를 미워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자꾸 뭘 더 하려고 합니다. 젊은 연인들이 데이트할 때 보면 뭘 자꾸 꽃도 사고 선물도 사지만 오래된 부부들은 안 해야 될 것을 조심하고 안 하는 게 성숙한 부부이듯이 신앙생활도 성숙해지면 성숙할수록 내가 교회에서 말을 더 조심해야 되고 내가 더 화내는 것도 또 내가 앞에 서는 것도 정말 내가 드러나는 것도 조심해야 되는 것을 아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내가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겸손하다고 말하면서 교만한 사람이 있고, 자기가 교만하다고 말하면서 늘 교만해질까 늘 조심하는 진짜 겸손한 사람도 있습니다. 교만은 하나님도 싫어하지만 사람도 싫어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좋은 교회를 만드는 일에 최대한 기여를 하면서도, 그러나 그 일이 완성되고 이루어지면 조용히 뒤에 물러나 정말 아름다운 미소를 지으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돌리는 성도가 참으로 귀한 성도고, 좋은 펠로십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이 좋은 리더십으로 언젠가 때가 되면 세워줍니다. 순서가 바뀌면 언제나 교회는 어려워지고 무너집니다. 우리 교회는 사람을 살리는 교회, 부도도 맞고 정말 큰 병으로 죽을 뻔하고 죽고 싶고 배신도 당하고 그런 성도가 교회 와서 한 번쯤 죽고 싶은 마음, 죽으려고 했던 사람들도 교회 와서 살아나고, 내가 살아나서 또 살리는 교회, 영혼도 믿음도 기도도 사업도 건강도 자식도 다 살아나는 교회로 우리 교회를 하나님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배드리는 성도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이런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나의 잘못된 습관과 감추어진 교만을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는 이 새벽 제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